네, 저는 지금 경상북도 영천시에 있는 한광사에 와 있습니다. 이곳에는 동서로 쌍탑이 세워져 있고 그 한가운데 뒷부분에 돌로 만들어진 석조 비로자나불 좌상이 현재 남아 있습니다. 이 쌍탑은 통일신라시대 9세기에 건립된 걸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규모는 작지만 통일신라시대 석탑 양식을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2층 기단에 3층 탑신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기단부하고 탑신부에 독특한 치석 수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석탑이 약간 다른 양식을 보이고 있어서 주목되는 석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서탑을 한번 가서 보실까요? 서탑은 비교적 보존 상태가 양호하고 일부 신부재들이 들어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잘 남아 있습니다. 보시면 전형적인 통일신라시대 2층 기단인데요. 세부적으로 보면 약간 독특한 기법들이 있는데 좀 더 가까이 가서 보시면 바로 이 상대 갑석이 통일신라시대의 어떤 수법을 잘 간직하고 있지만 끝부분에 보시면 옥개석처럼 지붕처럼 이와 같이 경사를 만들고 날렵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상대 갑석도 이와 같이 경사를 주었고 옥개석처럼 옥개석의 낙수면처럼 만들었습니다. 이런 수법은 9세기 석탑에서는 좀 보기 힘든 그런 석탑의 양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애절한 음악 소리가 나는데요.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신부도 규모는 작지만 옥개석이나 탑신석의 치석 수법이 통일신라시대 수법을 그대로 계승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석탑에서 주목되는 것은 9세기 석탑이면서 동시에 갑석에서 낙수면을 경사지게 치석했다는 측면이 독특한 그런 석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석탑 옆에는 옛날에 석탑 한 가운데 또는 앞에 석등이 있었음을 알 수 있는 그런 석등 하대석이 현재 남아 있습니다. 하부를 사각형으로 만들었고요. 측면에 이와 같이 사각형 구획을 해서 안상을 새겨 넣었습니다. 그리고 상면에 연화대석과 함께 간주석을 끼웠던 홈이 있죠. 원형 홈에 그 이후의 대석은 팔각형 대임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간주석이 팔각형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옆에 간주석이 남아있네요. 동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동탑은 파손이 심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부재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단부하고 2층하고 3층 탑신석은 새로운 부재들이 현재 추가되어서 현재와 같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 석탑도 서탑과 마찬가지로 기단부하고 탑신부는 전형적인 통일신라시대 수법을 계승하고 있지만 부분적으로 서탑과 많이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좀 가까이 가서 보면 일단 쉼 부재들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게 하대 갑석인데요. 저 서탑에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낙수면의 경사가 급하게 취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설계는 같지만 취석한 장인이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낙수면에 하대 갑석의 낙수면 상부분에 개임을 3단으로 마련을 했는데 이것도 서탑과 조금 다른 측면입니다. 아주 독특한, 아주 재미있는 그런 취석 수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층 기단에 면석부는 새로운 부재들로 많이 옮겨 넣었는데요. 상층 기단의 상대 갑석 부연과 갑석 부분이 바로 옥개석 부분과 아주 동일한 그런 취석 수법을 보이고 있어서 주목되는 그런 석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석탑이 고려시대 때 일반적으로 많이 만들어지는데 이미 통일신라시대 때 말기, 그러니까 신라에서 고려로 넘어가는 시기에 만들어진 석탑들에서 이러한 수법들이 적용됐음을 우리가 이 영천 화남동 석탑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석탑은 신라에서 고려로 넘어가는 석탑 양식의 전환기적인 요소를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주목되는 그런 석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동탑의 모습입니다. 이와 같이 통일신라 시대 때 쌍탑이 마련되어 있을 경우 두 석탑이 동일한 것 같지만 세세하게 살펴보면 석탑의 취석 수법이나 양식이 서로 다른 그런 석탑이 아주 여러 군데에서 확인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